안녕하세요. 아니, 오랜만에 제가 그 남의 집 좀 보러 왔어요. 아니, 인스타를 보는데 인스타 둘러보기에 이 집이 뜨는 거야. 이 집이 너무 궁금했어. 그래갖고 바로 모르는 사람인데 그냥 디엠을 보냈어요. 한 삼 일 전이에요. 어, 그러면 오늘 가겠다고. 어래요. 근데 약간 한국집 안 같지 않아요? 이거 유럽 시골집 같은 느낌? 여기래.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래. 와, 여기를 이렇게 걸어서 다니시나 봐, 이분은. 헉, 운치 있다. 어, 안녕하세요. 아, 남편분이세요? <laughs> 그러시구나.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시는 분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 아, 많이 올라가네. 주수 씨, 일로 와요. 여기 같아, 여기. 들어가자. 오랜만에 똑똑똑. 어, 안녕하세요.
아, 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괜찮아, 우리. 우리 괜찮아. 친해져야 돼. 아이 예뻐. 이름이 뭐예요?
규현이에요.
규현이? 아, 도현이요?
도현인데.
어, 되게 강아지 이름 안 같다.
아, 네.
도현아. 우와, 어이구, 도현아. 아, 도현아, 아이 예쁘다.
와, 근데 어떡하죠?
됐다.
저희 집 되게 누추한데?
그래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궁금했어요.
아, 진짜요?
보자. 이거 일단 받으세요.
아, 와! 대박, 너무 감사해요.
어, 이거. 예, 인절미, 이북식 인절미.
찾아주신 것만으로도. 아, 와, 너무 감사드려요.
예. 대짜로 샀어요.
진짜요?
예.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와, 근데 벌써 요렇게만 봤는데도 너무 예쁘다. 그지?
있어요.
여기 집에 이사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작년 유월 달에 계약을 하고 구월 달까지 인테리어를 하고 구월 달에 이사 왔어요.
음. 아, 그럼 일 년이 아직 안 됐구나.
네. 네네네, 맞습니다.
이 집이 제가 그냥 인스타그램 보는데 둘러보기에 여기가 떠가지고 그런 에어비앤비인가?
아, 네. 아, 아, 네네네네.
그랬었어요. 유럽에 있는.
아, 와, 너무 감사합니다.
시골에 있는 에어비앤비인가? 근데 한국말이 막 써져 있는 거야.
네.
아, 근데 어, 어, 뭐 하시는 분인지 어, 성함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아, 뭐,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작은 브랜드 운영하고 있고 사진도 찍고 글도 쓰고 어, 취향으로 좀 밥 벌어먹고 사는 문예진이라고 합니다.
네. 어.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진님이구나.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디서부터 좀 보면 될까요?
아, 여기가 거실인데 아마 저쪽에서 제가 테이블 놓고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네. 아하, 여기부터? 어, 와, 여기가 거실이야.
편하게 보셔요.
자가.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laughs>
그래서 죄송한데 나이가 삼십?
저, 저 스물여덟.
진짜요? 되게 어리시...
아, 근데 여기랑 저기는 저희 집이고 저기는 은행 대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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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반, 반, 반 꼈어요?
반만, 네, 네, 맞아요.
어, 어, 그래도 스무, 이십 대 때 이렇게 내 집 마련에.
타이밍이 좋.
와, 여기가 이제 거실인 거죠?
네, 네, 맞아요. 거실인데 오빠가 저한테 아예 공간을 내줘가지고 그냥 제 아지트로 사용하고 있어요.
네. 아, 아예 그렇구나.
네, 네, 네.
남편분은 어떤 일 하세요?
저랑 그냥 제 일 도와주고 가구 만드는 일 하고 있어요.
아, 가구를 만드셔서.
네, 그래서 집안 곳곳에 그 오빠가 만든 가구가 좀 많아요.
오, 그렇구나. 아니, 이런, 이런 소파도 뭔가 빈티지한, 그리고 어디서도 본 것 같지 않은 느낌의, 그죠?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처음 봤을 때 빵 모양 디자인 같아가지고 아, 이거 내 거다 싶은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가격이 좀 저한테 너무 부담돼가지고 한 피스만 사려고 하는데 두 피스만 판매를 한다는 거예요.
어, 세트로만
네, 그래서 좀 데려왔어요. 무리해서라도. 네.
무리해서. 그 아기자기한 이런 소품들도 되게 많네요.
맞아요. 외국에서 갈 때마다 빈티지 샵 투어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하나둘 가져왔어요.
어,
기념품으로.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네.
어, 근데 되게 어리신데 되게 단단한 분 같아.
네. 아, 아닙니다.
그지?
기-
그죠? 그런 게 좀 느껴져요. 내 집이 있어서 그런 건가? <laughs> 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장을 짜맞추셨나 봐요.
아, 맞아요. 제가 좋아하는 씨에이 대표님이라고 계시는데 이게 철제로 위주로 네, 가구 제작도 하시고 인테리어도 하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이거를 선반을 사고 있어요.
어, 책이 엄청 많네요.
아, 네. 여기는 사진집 위주이고 제가 기록했던 거 기록물들이고 어, 맞아요.
네. 오, 우와, 이만큼 수첩인 거예요?
이건 삼 년 동안 기록물인데 제가 좀 기록광이어서 네, 다양한 방식으로 기록을 한 걸 남겨두고 있었어요.
아, 우와. 너무 멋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읽, 읽어봐도 돼요?
네네, 맞아요. 네, 읽어보셔도 돼요.
어, 진짜요?
네.
이런 자신감.
아, 근데 별거, 별거 없어요.
우와. 어, 이게, 근데 글씨를 잘 쓰시는 것 같으신.
<laughs>
예, 어릴 적에 그러니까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 뭐, 뭐 생겨날 때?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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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건 아니에요?
네, 처음 혼인신고했을 때 제 이상형은 따로 있었는데 완전 그 반대되는 사람과 결혼을 했으니까.
어, 아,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뭐 그런 거구나.
네네네. 네, 네. 네네. 과거에 나한테 해주고 싶은 그런 말?
아, 과거에, 어, 너무 멋있다.
네.
그런 말 안 했지? 그러면 빨리 해! 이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이 러그도 최근에 장만했어요.
카페트 컬러.
이제 좀 베이직이나 아이보리만 쓰다가 좀 용기를 내보자 이제 해서 네, 보라색으로 좀 마련해봤어요.
어, 네. 컬러를. 아, 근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다행이더라고요. 네.
어, 이쪽에 있는 것들이 이제 남편분이 직접 만드신?
어, 어, 아니에요. 지- 오빠가 만든 건 의자, 여기는 의자밖에 없어요.
아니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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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이 의자.
이거 흔들 의자라고.
앉아도 되는 거예요?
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근데 아기 의자 같아.
그, 아, 그게 어른들의 좀 장난감이라는 컨셉으로 해서 흔들 의자도 되고 이걸 뒤집으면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의자가 되기도 하거든요.
우와, 신기하다.
네, 그,
와. 와, 아니, 너무 여기 view 맛집이네. 너무 부자시다. 뷰자, 뷰자시다.
뷰자?
예. 아니, 그 새로운 부의 정의 아세요?
그게 뭐예요?
얼마나 초록과 가까운지.
아! 아, 그러면 뷰자가 맞네요.
어, 뷰자. 완전 뷰자.
아, 저희가 집을이나 집이나 사무실 구할 때 꼭 조건이 바깥에 초록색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 와. 와. 이게 또 가을에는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예, 완전 새노랗게 돼요. 그냥 이거 노란색 된 풍경도 같이 보고 싶어가지고 괜히 사람들 초대하고 막 그러게 되더라고요.
어머. 가을에도 또 한번 와야겠다.
아,
그지? 근데 이렇게 통창으로 하면은 많이 걱정하잖아요. 단열의 문제라든지.
아, 그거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아요.
네.
이게 필로브 창호라고 해서 정말 좋은 창호인데 이게 깔끔하게 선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그 단열이랑 그게 내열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겨울 내내 여기다가 소파 놓고 해도 그 찬기가 하나도 안 느껴졌어요.
오, 네. 아, 그래요.
네.
이 그림은 뭐예요?
아, 이거는 최근에 구매한 그림인데 그 김진우 작가님이라 해가지고 원래 그림에 대한 관심이 없다가 이걸 보자마자 좀 제가 맑아지는 것 같고.
네. 어, 그죠? 약간 물멍하는 느낌?
오, 맞아요, 맞아요.
어, 물멍하는 느낌이지.
네네.
너무 멋있다. 그림을 사는 거가, 그지? 응?
좋은 경험이더라고요.
그죠?
네.
이것만 봤는데도 지금 너무 알차다.
아, 다행이에요.
그치? 어? 여기가 화장실인가 봐요.
아, 네, 맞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구경해도 돼요?
화장실입니다. 어, 네네, 마음껏 구경하세요. 근데 볼 건 없지만.
어머나, 화장실 너무 귀엽다. 여기 그 진짜 에어비앤비 그거 같아. 그지? 여기 바에도 위에다 뭐 올려놓을 수도 있고, 조명도 이렇게 예쁜 거.
맞아요.
여기 장이 없네요.
아, 장을 제가 만들고 있어가지고.
아, 만들고 계시죠?
네, 네.
화장실 장 꼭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에, 수건이랑 이런 거. 하, 예쁘다. 그치? 아기자기 잘 사신다. <laughs> 뭔가 막내 이모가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잘 살고 있네. <laughs> 여기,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아, 여기가 원래 부엌이었거든요. 여기가 계신 자리에 싱크대 크게 있고, 네네, 맞아요.
아, 어, 여기가 싱크대, 네. 네.
여기 냉장고 크게 있어서 이걸 보자마자 어, 너무 답답해서 여기는 무조건 다이닝 룸으로 해야겠다 해서 주방의 구조를 아예 작은 방으로 옮겨놨어요.
어, 아, 옮기고, 아, 방을 아예 주방으로 만들었어.
네네. 네, 체인지 했어요. 네.
오.
이게 너무 좋다. 여기 다이닝 룸이랑 거실이랑 이걸 다르게 한 거 이런 것도, 그치? 그러니까 문은 없지만 안 보이는 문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 그치? 하, 여기도 이 창이 너무, 그치? 저 초록이.
맞아요. 여기는 집안 어디든 초록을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어. 음. 이건 이제 모아놓은 건가 봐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컵 같은 거 여행 가서 가져온 거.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아, 그거는 헬싱키에서 데려온 한 만 원에 데려왔어요.
어머. 만 원이요?
네.
헉, 너무 예쁘다.
쓰지는 못하고. 아, 이것도 제가 만든 가구 트롤리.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네네.
디자인 해가지고.
네네, 맞아요. 전 집에서는 사람들이 살, 쉽게 살 수 있는 걸로 꾸미다 보니까 금방 질리게 되더라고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세상에 하나뿐인 걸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구나 해서 하나 둘 채워놓고 있어요.
만들어야겠다. 어. 어머, 그렇네. 진짜 세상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그런 가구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 같아. 이거 봐.
아, 이게 포인트긴 한데 새 손잡이거든요.
고리가 새야, 새. 여기서 이제 음식 나오는 건가 봐요.
아, 맞아요. 이것도 뚫어놨어요.
아, 귀엽다.
그래서 헤딩.
여기서 해볼게. 여기서 이렇게 음식 나오는 거야. 너무 귀엽지, 이런 거가. 아, 주방이 또 끝장났네.
아,
이 위에는 다 이 스텐으로 그냥 이렇게.
맞습니다. 네네, 맞아요.
여기 그 진짜 유럽, 유럽 주방 같다. 그치? 여기선 김치찌개 안 끓일 것 같다. 그냥 파스타 같은 것만 먹을 것 같은데?
그냥 에그 스크럼블.
이런 선반 같은 것도 너무 귀엽다.
아, 이것도 오빠가 만들었고 이것도 오빠가 만든 건데 오빠가 제 주방에 잘 안 있고 오빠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그 요리하는 시간을 기다리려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어. 아.
의자를 앉아서.
음. 어, 여기가 이제 예진 씨가 기다리는 거예요, 오빠를?
어, 아니요, 오빠가 기다려요.
아, 오빠가 기다리는 거야?
네네네. 저는 주방에 못 들어오게 해요.
아, 아, 오빠 의자예요.
자기. 네네, 맞아요.
어, 이거 약간 생각하는 의자 같은 느낌 아니야? 그지? 아, 또 이거, 이건 또 융으로.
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죠? 요런 데는 또 돈을 아끼지 않았네요.
어, 맞아요. 이런,
예. 보통 스위치가 만, 한 만 원 정도 하면은 이게 한 삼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어, 그 정도는 괜찮다 싶지만 스위치가 꽤 많이 들어가.
맞아요. 삼, 사만 원.
집에. 이거 모이면은 가격이 좀 있죠.
맞아요. 삼, 사십만 원 이렇게 되고.
예, 예, 예. 고민이 많이 되는데 이런 데는 또 투자를 많이 하셔요. 그죠?
맞아요. 그 소장님께서 아낌없이 자기 좀 욕심을 이렇게 푸신 것 같더라고요.
예.
네.
어, 그렇구나.
여기는 복도인데 아직 뭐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이케아 빈티지 조명이라고 천구백팔십 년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어머! 너무 예쁘다. 그치? 음, 어.
너무 귀엽다.
딱 이케아 컬러잖아. 여긴 약간 작업실인가 봐요.
네네, 맞아요. 작업실인데.
여기서 이제 근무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저는 여기 쓰고 오빠는 네, 여기 쓰고 있어요.
여기 쓰시고 남편분은 여기 쓰시고. 어, 이것도 이렇게 미리 다 짜놓으셨구나, 아예.
네, 이거는 짜놔가지고 네, 아예 이걸 오빠를 줬어요.
음, 좋다.
이 공간만. 그래서 네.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다 배선도 다 해놨어. 전기 배선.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게 너무 좋다.
아, 그리고 이건 제가 찍은 사진, 파도 사진들을 시리즈로 해서.
어머, 직접 찍으신 거예요?
네네.
너무 예쁘다. 이 반짝거리는 것 좀 봐. 재주꾼이시다.
이야. 어.
여기는 문을 없앴어요.
어, 그렇네. 여기 문이 없네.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작은 방이라.
어, 맞아요. 여기가 이제 안방인가 봐요.
네, 안방인데 여기가 원래 진짜 큰 방이었는데 아 이거 너무 커가지고 제가 어떻게 꾸밀 수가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다가 소장님께서 그러면 방을 두 개로 쪼개서 하나를 옷방으로 만들자 해주셔서 네, 방이 두 개가 됐어요.
네. 오, 오, 그래서. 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아, 여기가 옷방.
네.
우와, 옷방.
이게
옷방 컬러 봐. 옷방 컬러가 이래. 너무 약간 빈티지 샵에 온 것 같은 느낌 아니야? 그치? 여기가 안방.
네, 맞아요.
근데 너무 부부 침실 같지가 않다.
아, 다들 침대가 작다고.
그치? 어. 예, 어떻게 이렇게 작은 데서 지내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저는 되게 잘 자요. 오빠도 잘 자는 것 같고.
이거 뭐예요? 슈퍼 싱글인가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그 이 방은 여기서 보는 풍경이 괜찮아가지고 제가 작은 정원 같은 컨셉으로 해서 몇 개를 갖다 놨거든요.
그렇네. 아, 그렇네, 진짜. 여기 지금 이 베란다가 약간 유리 온실같이, 그지?
와.
여기서 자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꿈도 많이 꾸고. 아니, 그리고 이것도 너무, 이거 어디서도 보지 못한, 그쵸?
아! 감사해요. 제가 만들었어요.
아, 만드셨어요?
펠트로. 네.
아, 너무, 너무 예쁘다. 저희가 집들 요새 보면 유행하는 대로 쫙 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여기는 또 그렇지가 않아서 되게 취향으로 가득 찬 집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오,
이렇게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죠? 어, 어떻게 나 안 떠나고 싶은데? 약간 진짜 무슨 되게 먼 곳으로 여행 온 그런 느낌이야. 제가 슈퍼호스트 드릴게요.
아, 감동입니다. 너무 영광이에요.
뭐 바꿔 살기 같은 거 그런 거 하고 싶은 마음이야. 뭔지 알지? 그치? 그런 거. 그러면 애들은 거기 있고 바꾸실래요? 잠깐.
네?
한 <laughs> 일주일 정도만.
<laughs>
이 집은 애들도 세트예요. 그 집이 부부예요.
아, 그래요?
예, 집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예.
아.
<laughs> 말, 아,
<laughs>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취향으로 이렇게 가득 찬 집을 좀 선뜻 보여주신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아니에요. 아, 오신다고 해지 하셨을 때부터 저는 좀 축제 기간이었어요.
그래요.
네.
아, 근데 너무 아직 되게 이십 대잖아요. 그런데 삼십 대, 사십 대 어떻게 또 변하실지 너무 궁금해져요.
아, 저도.
기대되고.
와, 감사합니다.
오, 그렇지 않아? 그치? 아, 저 너무 궁금해요. 어떤 스물여덟 살 예진 씨, 또 신혼이잖아요.
네네네.
갓 결혼한 예진 씨에게 집이란 또 어떤 곳인지.
네, 맞아요. 아, 집은 저의 색깔이랑 저의 취향이랑 저의 세상을 그 과감 없이 펼쳐낼 수 있는 그런 도화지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도화지네.
네.
지금 만난 지 한 시간 좀 됐나요? 한 시간 됐는데도 예진 씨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영광이에요.
와, 너무 진짜 집을 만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요. 제가 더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가지고.
아니요. 와주셔가지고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이만 실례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들어가 봐요.
아, 네.
<laughs> 예진호의 집을 응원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